I'm a rebel, I'm a racer, never gonna stop. I'm a rebel, I'm a racer, running from the cops. I'm a rebel, I'm a racer, never gonna stop. I'm a rebel racer, I'ma make it to the top. I'm a rebel, I'm a racer, never gonna stop. I'm a rebel, I'm a racer, running from the cops. I'm a rebel, I'm a racer, never gonna stop. I'm a rebel, I'm a racer, never gonna stop. I'm a rebel, I'm a racer, running from the cops.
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국내에서 대표적인 경차 중 하나인 쉐보레사의 스파크 차량입니다. 신차가 대비 저렴한 금액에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이며 빨간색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레드픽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외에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기준 전국 시세 대비 전국 최저가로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짧은 연식과 주행거리답게 완전 무사고의 엔진 미션에 특이사항이 전혀 없는 오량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전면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세련되게 잘 나왔으며 전면 유리와 본넷 그리고 앞범퍼까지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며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이나 깨짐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외판 쪽 라인 살펴보시게 되면 손상되거나 찌그러진 곳 전혀 없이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같은 경우 준수한 마모량을 유지하고 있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 사용감이 많이 없는 짱짱한 타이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쪽 같은 경우 전작보다 더 날렵한 디자인이 특징이며 깨끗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안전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실내 같은 경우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라인 같은 경우 다른 외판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와 대시보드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도 사용을 거의 안 했을 정도로 주로 차주 혼자 이용했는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OBD 스캐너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결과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 중입니다. 차량의 실내 옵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으로 속도 감응형 시티모드 버튼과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도 탑재되어 있으며 깔끔한 스티어링 핸들 상태 유지 중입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 경고등이나 idling 떨림 전혀 없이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버튼 시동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2개와 차량 매뉴얼 모두 저희 잘팔카에서 소중히 보관하고 있습니다. 순정 홈미러와 블랙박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순정 디스플레이와 후방 카메라 모두 정상 작동 중이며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과 애플 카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본인이 사용하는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하여 내비게이션을 포함한 각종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순정 공조기까지 시원하게 정상 작동 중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열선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통 경차에 들어가는 옵션들보다 편의 옵션이 더 추가되어 있음에도 전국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하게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취등록세 면제 혜택을 볼 수 있는 신차급 차량이라는 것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